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름이 많이 덥죠? 시원하게 보내길 바랍니다. 오늘은 또 제목에서도 보시다시피 법화경 약왕보살 본사품에 보면 이 경은 중생을 구원하는 경이며 라는 내용이 나와 있죠. 예. 그리고 법화경 한 품씩 할 때 오늘의 게송이라 해가지고 게송을 짧게 한 개씩 한번 하고 이제 한 품씩 읽어가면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저 뒤에 관세음보살 보문품에 게송이 많이 있죠. 그 게송에 보면 짧게 한주 게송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읽어볼게요. 일단은 게송을 읽어보기 전에 자, 아름다운 모습을 갖추신 세존께서 게송으로 무진이 보살에게 대답하셨습니다. 관세음보살 어떠한 인연으로서 관세음보살이라 부르십니까? 이렇게 무진이 보살이 물어보거든요. 그때 부처님께서 그의 이름을 듣거나 몸을 보거나 마음에 생각하여 소중히 간직하면 모든 세상의 괴로움을 능히 소멸하리라. 이제 게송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가령 어떤 사람이 해치려는 생각을 품고 불구덩이에 밀어서 떨어뜨려도 관세음보살을 생각하는 거룩한 힘으로 불구덩이는 연못으로 변하게 되리라. 뭐 불구덩이 말에 불구덩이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을 건데요. 뭐 진짜 불구덩이일 수도 있고 또 어려운 몸과 마음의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불구덩이라고 할 수 있죠. 괴롭고 뭐 그런 순간. 또 게송을 한 살펴볼게요. 혹 큰 바다에 빠져서 떠내려가서 용과 고기와 귀신의 난을 만나더라도 관세음보살을 생각하는 거룩한 힘으로 파도가 빠뜨리지 못하게 되리라. 뭐 굳이 설명 안 해도 되겠죠. 예, 오늘의 게송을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제6 수기품입니다. 수기는 뭐냐면 부처님이 이제 어떤 존재에게 이 다음에 어떤 부처님이 되리라, 부처님이 미래에 되리라 이렇게 미래를 이렇게 알려주는 겁니다. 너는 부처님이 될 거다. 예정되어 있다. 이런 걸 수기라고 합니다. 여기서 수기품에서는 이제 빼어난 제자 있죠. 부처님의 빼어난 제자 몇 분과 또 500명의 제자에게 이제 부처님이 되리라 미리 예언이라 할까요? 알려줍니다. 첫 번째로 마하가섭에게 이제 부처님이 세존께서 법화경을 설하는 자리에서 가섭은 광명여래가 되리라. 아, 좋잖아요. 미래에 밝잖아요. 그 미래 희망적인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사람이 이제 힘도 나고 좋잖아요. 그죠? 나의 제자인 마하가섭은 오는 세상 300만억 부처님 세존을 받들어 섬기고 공양 공경하며 존중 찬탄하면서 여러 부처님의 한량없는 큰 법을 널리 펴다가 최의 몸으로 성불하리라. 그러니까 이 가섭은 다음에 이런 부처님 이름을 갖게 된다고 부처님께서 이야기하십니다. 그 가섭은 이름은 광명여래 응공정변지 명행조 선서세간의 무상사 조장부 천인사 불 세존이니라. 나라의 이름은 광덕이요 법의 이름은 대장음이라 하리라. 이렇게 정해져 있답니다. 네, 가섭은 이런 부처님이 된다고 부처님은 미래를 내다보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빼어난 제자 중에 목건련 수보리 가전연에게도 부처님이 부처님 되리라 수기를 주십니다. 목건련 수보리 가전연은 수기를 좀 달라고, 마하가섭 수기 받는 거 보니까 부러워서 또 수기 좀 달라고 합니다. 부처님께. 그래서 부처님께서 수기를 주십니다. 그 중에서 수보리는 명상여래가 되리라. 에어컨을 켰는데 좀 꺼야 되겠네요. 수보리는 오는 세상에서 300만억 나유타 부처님을 받들어 섬기고 공양 공경하며 존중 찬탄하리라. 항상 범행을 닦아서 좀 거룩한 행을 범행이라고 여기서는 말합니다. 거룩한 행을 닦아서 보살의 도를 구속하고 최후의 몸으로 성불하리라. 자, 몸을 받을 때 그 몸이 최후의 몸이 되었을 때 성불한다고 합니다. 이름은 명상여래 응공정변지 명행조 선서세간의 무상사 조장부 천인사불 세존이니라. 법의 이름은 유보요 세계의 이름은 보생이라 하리라. 예.
그 다음에 가전녀는 금광여래가 된다고 합니다. 여기 이 대가전녀는 오는 세상에서 여러 가지 공양거리로 8천억 부처님께 공양하여 받들어 섬기고 공경 존중하리라. 공양, 공경, 존중, 찬탄하는 그런 과정이 있네요. 성불할 때는. 여러 부처님이 열반하신 뒤에는 각각 탑을 세우는데 높이가 1000 유순이요 가로와 세로가 500 유순이니라. 검은 유리 자그마노 진주매개 칠보로 합하여 이루어졌고 꽃과 영락과 바른향, 가루향, 사른향과 일상과 당귀와 번기로 탑에 공양하느니라. 그래서 가전녀는 그 이름은 염부나제 금광여래 은공정변지 명행조 선서세간의 무상사 조장부 천인사불 세존이라 하리라. 그리고 목건련은 전단향 여래가 된다고 합니다. 여기 대목건련은 마땅히 여러가지 공양거리로 8천 부처님께 공양 공경하고 존중하며 여러 부처님이 열반하신 뒤에는 각각 탑을 세우는데 높이는 1000 유순이요 가로와 세로가 다 같이 500 유순이니라. 예, 그리고 성불해서 이름을 다마라 발 전단향 여래 은공 정변지 명행조 선서세간의 무상사 조장부 천인사불 세존이라 하리라 고합니다. 그리고 또 나의 모든 제자로서 위엄과 공덕이 구속한 사람들이 그 수요가 500명이나 되는데 모두 수기를 받아 오는 세상에서 다 같이 성불하리라. 예, 제자 몇 분 수기 받고 또 500명의 제자도 수기 받네요. 예, 더운데 시원하게 보내세요. 오늘은 수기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